오늘은 새해 첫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그 많은 복들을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이 새해를 맞이하면 새로운 각오를 하고 또 새로운 소원을 갖기도 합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이해서 교회적으로도 좀 새로운 각오를 해볼 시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천이십삼 년의 교회 표어가 여러분 앞에 있는 것처럼 리셋, Restart, 다시 새롭게입니다. 우리가 그 우리의 신앙을 이제는 새롭게 해야 될 시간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솔개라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독수리과의 그 솔개는 보통 칠십 년이나 산, 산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십 년 동안에는 그런 다른 새들을 잡아먹고 동물들을 잡아먹는 맹수로 힘을 발휘하면서 사는데 사십 년쯤 되면은 그 모든 그 동물을 잡아먹던 부리가 무디어지고 이 발톱이 무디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깃털은 무거워져서 날아가는 그 힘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때가 되면 솔개는 이제 칩거를 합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서 자기의 부리를 돌에 계속 부딪히면서 부리를 뽑아버립니다. 그리고 거기에 새로운 부리가 나게 하고, 이제 새로운 부리가 나면 그 부리를 가지고 발톱과 깃털 하나하나를 뽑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시간의 과정을 거쳐야지만 그 다음에 삼십 년을 힘있게 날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거치지 않은 솔개는 그 자리에서 그냥 힘없이 죽거나 그냥 아무런 능력도 발휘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안타까움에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린 너무나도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서 혹시 깃털이 무거워지지는 않았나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은 날로 날로 쌓여가는데 강단에서 어떤 말씀을 전하던 또 내가 성경을 읽던 아, 그 말씀 다 아는 말씀 그렇게 무뎌지고 점점 우리의 마음은 매너리즘에 빠지고 종교에 빠지는 형식에 빠지는 그런 신앙을 살아가고는 있지 않는지 우리가 이 이천이십삼 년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가 솔개처럼 우리의 무뎌진 모든 깃털을 뽑아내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정말 무뎌진 그런 신앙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을 상실한 그런 무기력한 신앙들이 다 뽑아지고 새롭게 비상할 수 있는 그런 이천이십삼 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솔개가 그 모든 것들을 다 뽑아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처럼 우리가 신앙을 다시 새롭게 할 때 그것은 우리에게 능력을 줄 것입니다.
신앙으로 우리가 다시 새롭게 한다라는 것은 무엇인가를 더 많이 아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알고 있는 복음의 기초를 다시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기초가 가장 잘 설명되고 가장 집약되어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나눌 사도신경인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는 그 교회 안에 그 진리를 희석시키는 많은 잘못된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그 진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진리를 붙잡지 못하도록 조금씩 왜곡시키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미혹해서 진리 가운데 떠나가도록 유혹하는 그런 잘못된 가르침들이 난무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교회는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진리를 제대로 지키고 사람들이 이 진리 가운데 거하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 끝에 삼백 년이라는 시간에 걸쳐서 한 문장이 더해지고 빼어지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사도신경이 확정이 된 것입니다. 그냥 한 거에 그냥 당, 어, 순간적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교회가 이런 공격 앞에서는 어떻게 이 얘기를 해야 될까? 성도들이 왜 이런 기초에서 떠날까? 그런 고민 고민 끝에 정말 나온 것이 사도신경이라는 귀한 우리의 신앙 고백서인 것입니다. 이 사도신경, 사도들이 가르친 것이 아니라 사도들의 가르침 위에 세워진 요약문이라는, 신앙 요약문이라는 뜻에서 사도신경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불렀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초대교회 이후에는 여전히 교회들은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하여서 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에 가는 사람들이 불신자가 아니라 기존 신자들이 대부분이라는 사실은 우리에게 참 생각할 여지를 줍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오래 다니면서 믿는다고 하지만 자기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정리해서 얘기할 수 없는 것이 어쩌면 지금의 현실일 것입니다. 더군다나 유튜브나 이런 온라인을 통하여서 많은 가르침들이 분별 없이 그저 받아들여지고 있고 잘못된 신앙으로 치우치기가 너무나도 쉽습니다. 어쩌면 지금이 다시 복음으로 돌아갈 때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도신경에 그 진리를 지키고자 고민했던 그 흔적들을 따라가면서 우리의 신앙이 다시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이 사도신경은 다섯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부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리고 성자 예수님은 누구신가? 성령님은 누구신가? 그리고 교회란 무엇인가? 개인의 구원은 무엇인가? 이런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이 성경의 두꺼운 책 한 그 전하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가 사도신경이라는 그 짧은 고백 안에 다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도신경을 우리가 몇 달에 걸쳐서 이제 나누려고 하는데, 이 사도신경은 여러분이 성경을 가지고 다닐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마음에 새길 때 여러분은 그 복음의 기초, 성경의 기초를 다 갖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신경의 첫 번째 문장, 우리가 이 한국 성경 번역에는 잘 나타나 있지 않지만 원문에 보면, 라틴어의 원문에 보면 나는 믿습니다라고 출발을 합니다. 나는 믿습니다. 마치 독립투사들이 독립선언문을 그렇게 외치듯이 비장한 각오로 선포를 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신앙 고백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최초로 예수님이 누구신가 신앙 고백을 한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예수님은 사람들의 자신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말한 고백이 그 사람들의 믿는 내용이었습니다. 사람이 말하는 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보와 믿는 것을 입 밖으로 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지만 너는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질문에 베드로는 그 당시에 사람들과는 다른 대답을 내놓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대답을 내놓습니다. 그러자 주님이 베드로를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의 고백 위에 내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선언을 하십니다. 베드로라는 사람의 그 위에 교회를 세우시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고백한 그 반석과 같은 고백 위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놀라운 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것을 다 깨달았기 때문에 고백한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베드로도 다른 사람들처럼 메시아에 대한 완전한 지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주님께서는 아직은 자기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메시아가 무엇인지 베드로조차 다 깨닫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질문 앞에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이 고백을 하신 것입니다. 성령께서 순간적으로 베드로에게 깨닫게 하시고 베드로는 그 고백을 한 것을 주님께서는 그것을 칭찬하신 것입니다.
이 베드로가 그 이 신앙 고백을 할 때 여전히 그는 알지 못하였지만, 그것처럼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완전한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비밀을 깨달았다고 하지만 그 십자가의 비밀도 너무나도 지극히 일부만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도 너무나 지극히 일부분만 깨닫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우리가 깨달은 것이 아니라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그 깨달음이지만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 신앙에 칭찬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앙에 우리를 세우시겠다라고 베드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오늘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어떤 우리의 신앙의 실력으로 영광스러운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 그것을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 안에 이미 영광스러운 교회가 세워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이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때 부족한 신앙이고 불완전한 신앙이지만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그 비밀을 그냥 입으로 고백할 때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음부의 권세를 이기겠다고 하십니다. 지옥의 권세, 어둠의 권세, 사단의 권세를 우리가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우리가 사도신경을 나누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성삼위 하나님이 누구신가, 또 교회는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나눌 때 우리의 깨달음이 더욱더 풍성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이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말 이 진정한 신앙 고백 가운데 우리가 복된 삶, 주님이 칭찬하시는 삶을 시작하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신앙 고백 그냥 입술로 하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신앙 고백을 할 때 베드로에게 담겨 있었던 것들이 무엇인지, 또 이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을 할 때 담겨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고 그렇게 알면서 신앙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냥 사도신경을 주문처럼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 하나하나, 그 교회가 이 진리를 지키고자 그렇게 정말 고군분투했던 그 흔적 하나하나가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면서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그렇게 정말 외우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 이렇게 그냥 주문이 아니라 새 번역으로 우리가 시작하는 것은 여러분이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 피피티 하나하나를 보면서 하나하나 여러분의 마음에 고백이 담겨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을 고백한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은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는 믿습니다로 이렇게 그 사도신경의 포문을 열었는데, 이것은 하나님 앞에 나는 이런 하나님을 믿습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세상을 향하여서 선포하는 성격이 더 강합니다. 어둠을 향해서 우리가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믿, 어, 생각하느냐 하고 물어버린 장소가 가이사랴 빌립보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는 그 당시에 신전이 세 개나 있고 우상 숭배가 굉장히 성황하던 곳입니다. 사람들이 세상의 그 행복을 위해서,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그 모든 우상에게 절을 하는 그곳에서 예수님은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질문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베드로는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라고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정말 이 나를 풍요롭게 하는 신이 나의 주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이 주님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요, 나의 주인이요, 내 삶의 왕이십니다라는 선포를 지금 베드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이런 마음을 담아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살다 보면 힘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우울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염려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여러분의 영혼을 향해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이 믿음의 고백을 선포하는 이 고백을 들을 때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무너졌던 심령이 살아날 것입니다. 소망이 없던 심령에 소망이 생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도신경을 배우고 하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나는 또 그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가, 이것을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문처럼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에서 선포되는 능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은 그냥 또 우리가 쇠뇌시키고 그렇게 그냥 입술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 선포와 동시에 내가 하나님 앞에 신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인생을 왕으로 통치하실 것이라는 신뢰를 드리는 것입니다. 신뢰를 드린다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신앙 고백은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도신경에서 신경이라는 그 라틴어를 보면 credo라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이 credo라는 단어는 cre라는 단어와 do라는 단어가 합성어인데 이 심장, cre, 심장이라는 단어와 주다라는 단어가 합성이 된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신경은 그냥 입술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사오며 그렇게 그냥 중얼중얼 하는 게 아니라 내 심장을 꺼내서 드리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런데 그때 베드로의 상태가 어떤 상태였습니까? 믿음이 충걸한 상태였습니까? 헌신이 충걸한 상태였습니까? 아닙니다. 자기 목숨 구하고자 예수님을 저주했던, 그래서 예수님을 배반했던 상태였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도 비전이고 뭐고 나는 모르겠다. 다시 고기 잡으러 가야 되겠다. 본업으로 돌아간 상태였습니다. 그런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네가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실 때 옛날 같은 베드로라면 내가 죽기까지 사랑할 것입니다. 죽기까지 따라갈 것입니다. 그렇게 호언장담했겠지만 이제 베드로는 어떤 고백을 합니까? 세 번에 걸쳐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칠 절을 보면 세 번에 걸쳐서 동일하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베드로는 자기 자신을 의지해서 호언장담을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했지만 내가 주님을 배반했습니다. 주님은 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했지만 내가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 고백을 받으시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한다라는 것은 그냥 내 믿음을 자랑하고 내 믿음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심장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희 아이가 어릴 때 한 일곱 살쯤 되었을 때입니다. 그때는 이제 신문이 매 집에 배달이 될 때였는데 신문 안에 굉장한 많은 전단지가 포함돼서 신문이 배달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그 전단지를 들고 오는데 모피 선전이었습니다. 자기 눈에도 그게 너무나 비싸고 좋아 보였는지 모피 선전, 전단지를 딱 가지고 오더니 앉아서 엄마 여기서 고르라고 합니다. 내가 이제 이것을 사주겠다고, 내가 크면 엄마한테 이 모피를 사줄 테니까 여기서 좋은 거 하나 고르라고.
그런데 그 아이가 이젠 커서 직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한테 모피를 사줬겠습니까? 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신앙 고백이 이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직까지도 그, 그렇게 모피를 사주겠다고 호언장담을 했지만 아직까지 정말 지키기는커녕 아마 잊어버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엄마의 마음에는 그때의 표정과 말이 다 새겨져 있습니다. 그 아이가 모피를 사줄 것을 기대했기 때문이 아니라 엄마를 생각하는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그것을 잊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한다고 해서 그것을 지킬 능력이 없습니다. 오늘 고백해도 내일 변덕스럽게 변하는 것이 우리입니다. 물론 그냥 아무 의미 없이 호언장담하고 잊어버리면 문제가 있겠지만 그럴지라도 내가 오늘 마음을 다해서 여러분이 신앙 고백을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행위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담긴 그런 고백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사도신경을 배우면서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깊어지고 여러분이 이 베드로와처럼 주님은 아십니다. 그렇지만 주님을 사랑해서 이 고백을 드립니다라는 복된 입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이 있어야 행동이 따르는 것입니다. 마음이 없이 행동만 하려고 하니까 이 신앙이 무거운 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한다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우리가 신앙 고백은 삶의 결단을 드리는 것입니다. 결혼하는 부부들이 결혼식에서 결혼 선언문을 낭독합니다. 그것이 지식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미 다 알고 있는 지식입니다. 그런데 하객들 앞에서 결혼 선언문을 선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제 결혼하면 내가 이렇게 살겠다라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이제 결혼하면 내가 옛날에 남자나 여자는 청산하고 이 남자와 여자 한 사람만 바라보면서 살겠습니다. 이제 결혼하면 나는 이 부부로서의, 남편으로서의, 아내로서의 그런 정말 정체성을 가지고 살겠습니다라는 그런 결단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신앙 고백은 내가 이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옛 사람은 청산하고 새 사람으로 살겠습니다라는 자기의 정체성을 기억하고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을 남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이 정말 이 많은 험난한 세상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라는 결단과 함께 삶을 그렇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할 때마다 나의 옛사람은 이미 죽었습니다를 기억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로이드 존스라는 사람은 이 우리의 신앙이, 구원의 확신이 정말 그것이 완전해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고 고백할 때마다 내 신앙의 믿음을 위해서 고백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 때문에 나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선포하면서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겠구나, 다시 한번 자기의 믿음을 세워나가는 것이 고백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신앙 고백을 남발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부족할지라도 진심을 다하는 신앙 고백을 했다면 그 고백한 대로 여러분이 살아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옛날의 사고의 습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런 모든 잘못된 것들, 그런 것들은 다 끊어버리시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시는 시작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 앞에 이제 마음을 드리면서 세상 앞에서 나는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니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만이 고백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는 미련한 것이라고 하는 십자가의 도를 깨달으셨습니까? 복 받으신 분입니다. 다른 복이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께 엄청난 복을 받으신 분이라는 것을 이 시간에 정말 믿음으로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물질도 세상의 건강도 명예도 한순간에 다 사라집니다. 하지만 정말 그 주는 살아계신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고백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것이 나를 위하신 것입니다라고 그렇게 믿어지고 고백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세상에 줄 수 없는 놀라운 복을 받으신 분들입니다.
복받지 못한 자처럼 날마다 위축되고 날마다 힘들어서 좌절하면서 살아가실 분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운 오리 새끼에서 나오듯이 여러분은 정말 그런 오리 새끼가 아니라 백조입니다. 여러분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그런 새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이 있다고 하시면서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에 대한 능력을 이야기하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고백을 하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 능력인지 죽음도 사탄의 권세도 정말 이길 수 없는 능력을 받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것처럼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대적하리요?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을 할 때 여러분을 흔들 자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오히려 그 어둠을 향해서 꾸짖을 수 있는 권세를 가지신 것입니다. 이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질병을 통하, 질병을 향해서 꾸짖으십시오. 여러분의 상황을 힘들게 하는 것을 향해서 꾸짖으십시오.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그 여러분의 심령을 괴롭히는 그 모든 것들을 향해서 꾸짖으십시오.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이 질병도 나는 이길 수 있다. 이 힘든 상황도 나는 이길 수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여러분이 신앙을 고백하실 때 반드시 여러분 가운데 복의, 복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능력이 열릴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빈곤에 처할지라도 이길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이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을, 영광을 돌리게 되는 인생을 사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는 구체적으로 이 사도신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누구시고 성령님은 누구신가, 또 나는 그 앞에 어떤 존재이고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린 이 교회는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볼 때 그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신앙으로 고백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올바른 진리의 토대 위에서 고백되는 그 신앙으로 인하여서 어떠한 것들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정말 같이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지만 그래도 이 시간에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 이 진리를 붙잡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런 마음으로 같이 우리 찬양의 고백을 하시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갖기로 하겠습니다. 온 마음 다해.